중국 푸젠성의 온천을 다녀온 오 세 여아가 뇌 먹는 아메바에 감염돼 혼수 상태에 빠졌다. 지난달 칠 일과 십사 일 두 차례에 걸쳐 샤먼시 온천을 이용한 뒤 미열, 두통, 구토 증상을 보이기 시작했다. 이십삼 일 병원에 입원했지만 상태는 빠르게 악화됐고 결국 경련과 호흡곤란을 겪으며 인공호흡기에 의존하게 됐다. 현재는 중환자실에서 집중 치료 중이지만 체온과 혈압조차 유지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의료진은 파울러 자유아메바 감염으로 인한 원발성 아메바성 뇌수막염으로 진단했다. 이 병원성 아메바는 따뜻한 민물에 서식하며 코를 통해 인체로 침투한 뒤 뇌로 이동해 빠르게 뇌 조직을 파괴한다. 감염되면 두통, 고열, 구토 등 뇌수막염과 유사한 증상을 보이며 사망률은 구십팔 퍼센트에 달한다. 치료 시기를 놓치기 쉬워 더욱 치명적인 것으로 알려졌다. 전문가들은 따뜻한 민물에서 수영하거나 온천을 이용할 때 코를 막는 장비를 사용하고 침전물은 건드리지 말 것을 권고하고 있다.